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그대가 말을 하진 않아도 난 벌써 알고 있어요. 그 눈빛 그 몸짓이 나에게 무엇을 말해주는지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난 이미 알고 있었죠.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난 벌써 알고 있었죠. 정말 고마운 사랑, 정말 따뜻한 사랑, 끊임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채워준 사랑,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밤하늘의 달빛같이 나에게 빛이 된 사랑. 정말 고마운 사랑, 정말 따뜻한 사랑, 끊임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채워준 사랑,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하늘의 달빛같이 나에게 빛이 된 사람, 나에게 빛이 된 사람.
아, 반갑습니다. 공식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임실 옥정호 벚꽃축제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 또한 이런 아주 축하하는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뜻깊은지, 그리고 또 오늘 사실 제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알람 때문에 일어난 게 아니고 빗소리를 듣고 일어났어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엄청나게 걱정 먼저 어, 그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마침 이 하늘도 우리를 반겨주듯이 네, 비가 그쳤습니다. 아, 우리 손샤인에게는 또 제가 음, 날씨 요정으로 통하고 있거든요. 네. 하지만 아마 나왔을 때는 비 걱정하시면서 어, 오셨을 여러분일 텐데 다시 한번 이렇게 비를 뚫고 이 자리를 함께 축하해 주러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참 좋은 분들인 것 같아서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임실은 뭔가 참 저는 개인적으로 큰 되게 정이 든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임실하면 물론 우리가 치즈로도 유명하지만 이게 또 벚꽃 축제로도 이렇게 유명한 곳인지 또 알게 되면서 아, 앞으로 널리 알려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또 찾아보니까 여기에 있는 벚꽃길이 어, 대한민국 아름다운 길 백선에 선정되었다고 하는데 아셨나요? 네, 그만큼 이제 나중에는 이 벚꽃 축제를 보기 위해서 국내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이제 워낙 우리 한국을 찾아와 주시는 외국분들도 많으니까 아, 그렇게 알려지도록 저 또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만큼 좀 날씨 좀 추우시죠? 네, 박수도 많이 보내주시고 환호 소리도 많이 보내주시고 제 곡도 잘 들어주시길 바랄게요. 어, 이어서 벚꽃 축제인 만큼 제 노래 중에 꽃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어, 오늘은 벚꽃을 향해서 제가 불러드릴 테니 여러분 같이 박수 치면서 즐겨주세요. 꽃 들려드릴게요.
네가 꽃이라면 너는 벚꽃이지. 아니 저 벚꽃보다 네가 천배는 예뻐. 세상은 샴푸처럼 거품이 너무 많아. 그런 거품 속에도 너는 순수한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지나간 세월까지 보상해준 여자. 날 사랑해주고 날 믿어주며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먼 날 그 언젠가 세상 끝이 부를 때 대신 갈 수 있다면 너를 위해 죽겠다. 너를 위해 죽겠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꽃을, 네, 손태진의 제 이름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꽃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어, 참 이런 나들이 같은 게 요새는 음, 그냥 오히려 집에서 모든 것이 가능한 요즘 집 밖으로 나오기 좀 힘든 것 같아요. 근데 또 오늘 이렇게나마 여러분 함께 나들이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어서 너무 좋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오늘 또 이 행사 다 끝나고 여기 다리도 한번 건너보시고 여기 네? 안 돼요? 추워요? 아, 그래도 여기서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그러셔야죠. 이미 갔다 오셨군요. 네, 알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좀 쉬세요. 네, 쉬시면서 좋은 음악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로 이어서 어, 또 조금 외국으로 나가볼까 하는데요. 제가 라틴 노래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아마 어, 이 노래 알 것 같은데 할 만한 Bésame Mucho라는 곡인데요. Bésame Mucho가 무슨 뜻이냐, 뭐 키스해 주세요 이런 어, 뜻입니다. 뭐 제가 그럴 순 없고 그냥 노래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Bésame Mucho 들려드릴게요.
Bésame, bésame mucho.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Bésame, bésame mucho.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Bésame mucho여 리라꽃 같은 귀여운 아가씨. Bésame mucho여 그대는 외로운 산타 마리아. Bésame, bésame mucho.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Bésame, bésame mucho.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Bésame, bésame mucho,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Bésame, bésame mucho, que tengo miedo a perderme, perderme después. Quiero tenerte muy cerca, mirarme en tus ojos, verte junto a mí. Piensa que tal vez mañana yo ya estaré lejos, muy lejos de ti. Bésame, bésame mucho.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Bésame, bésame mucho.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감사합니다. 아, 아, 정말 뒤에 끝까지 계시네요. 아, 그래도 끝까지 자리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어, 방금도 들려드린 노래 베사메 무초 하다가 리라꽃 대신 벚꽃으로 바꾸려 그러다가 아, 이번에 좀 참았습니다. 어, 참 그 늘 노래할 때마다 가수로서는 이렇게 어, 박수를 받는 게 그런 하나의 힐링의 요소? 오히려 어, 매일 노래하는데 이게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 하지만 오히려 저는 이런 곳에서 더 그런 힘을 얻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좋은 음악으로 오늘 그런 힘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고, 또 앞으로 임실의 이 벚꽃 축제도 널리 널리 알려주셔야지 더 많이 찾아와 주시지 않을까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참 아쉽게 벌써 마지막 곡을, 네, 그렇습니다. 네, 곳곳에서 이미 앵콜이 나와가지고 어, 아직 안 끝났는데 싶었는데 이제 이, 이게 마지막 곡이에요. 네. 그래도 알다시피 늘 공식적인 마지막 곡과 또 비공식적인 어떤 무대가 있는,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이미 다 속으면서 그냥 뭐 속듯이 그냥 그렇게 해주시는데 마지막 곡은 조금 어, 특별한 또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모르시는 분들은 또 어, 있을 테니까 저의 조모님이죠. 저희 이모 할머니가 심수봉 선생님이세요. 네, 그만큼 제가 불탄 트롯맨에 어, 도전하게 되었던 되게 큰 힘이 되어주셨던 분이기도 하고 또 앞으로 그런 존경받는 그런 대한민국의 국민 가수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다 늘 보고 어, 배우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또 무대에서 경연 당시에 불렀던 노래를 또 꽃과 관련된 노래를 한번 여러분들께 불러드릴까 하는데 아마 다들 사랑해주시는 백만송이 장미, 네, 오늘은 백만송이의 벚꽃이라고 생각하면서 불러드릴 테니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하지만 마지막 곡이라는 얘기를 전하면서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아시겠죠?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가수 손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사랑을 할 때만 피는 꽃 백만 송이 피워오라는 진실한 사랑을 할 때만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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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진실한 사랑은 뭔가 괴로운 눈물 흘렸네.
헤어져간 사람 많았던 너무나 슬픈 세상이었기에 수많은 세월 흐른 뒤 자기의 생명까지 모두 다 준 빛처럼 후련히 나타난 그런 사랑 나를 알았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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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이젠 모두가 떠날지라도 그러나 사랑은 계속될 거야. 저 별에서 나를 찾아오 그토록 기다리던 이네. 그대와 나 함께라면 더욱더 많은 꽃을 피우고 하나가 된 우리는 영원한 저 별로 돌아가리라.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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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 네.
아, 제가 인이어를 끼고 있는데도 이걸 뚫고 앵콜을 보내주시다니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다시 한번 임실 옥정호 벚꽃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참 제가 작년에도 임실에 왔는데요. 어, 그때 또 오늘 함께 자리해주고 계신 우리 신민 군수님께서 아, 너무 반겨주셨습니다. 네, 어떻게 저를 잊지 않으시고 또 이번 벚꽃축제까지 함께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올해 임실에서 자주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무엇보다 참 이 박수를 무대에 있었던 가수분들 뿐만이 아니고 어, 이 멋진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군수님 외에도 또 많은 분들께 한번 여러분께서 큰 박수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앞으로 또 임실하면 치즈도 생각나고 벚꽃도 생각나는, 그리고 또 더 많은 것들이 어, 더 번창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늘 응원해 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불러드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저의 노래 중에서 널 부르리 라는 곡이 있는데요. 이게 우리 손샤인 분들은 워낙 또 이 응원법이라는 거를 잘 숙지해 두고 계십니다. 제가 살짝 들려드릴까요? 뭐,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응원법? 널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여러분 하실 수 있으시겠죠? 널 부르리 하면 널 사랑 노래를 손태진. 어렵지 않습니다. 물론 그거 외에도 정말 많은데요. 그거는 우리 손샤인에게 맡겨주시고 여러분들은 박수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널 부르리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꼭 금방 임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붙잡고 싶어 아주 뜨겁게. 음, 난 거스르고 싶어 날 흘러가는 시간들을. 난 너를 사랑하겠어 멀리 타오르는 저 태양처럼. 지금도 내겐 일 분 일 초가 아까워. 다같이 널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에 나의 두 눈에 너 하나로 충분해. 난 부르리 너의 이름을 마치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 잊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 그 넓은 목소리로 널 부르리. 임실에 계신 분들 소리 질러! 돌아갈 수는 없어 단 한순간도. 음, 서로 만나기 전에 지루한 날로 어둠으로 내가 약속하겠어. 나의 곁에 있을 그 모든 순간 외롭지 않게 슬프지 않게 해줄게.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에 나의 두 눈에 너 하나로 충분해. 난 부르리 너의 이름을 마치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 잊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할게. 잊지 못할 아름다운 그 이야기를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에 나의 두 눈에 너 하나로 충분해. 더 바랄 게 없어. 다만 이 시간을 멈추고 싶다. 쓰러지는 시간 너머로 떠나버리고 싶어 너와 함께. 감사합니다.